안녕하세요. 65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2025년 12월 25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유연한 소통이 많은 도움을 주는 하루입니다. 직장에서 협업을 통해 예상보다 빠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는 약간의 불안정이 느껴질 수 있으나 차분한 대화로 해소 가능합니다. 금전운은 비교적 안정적이며 작은 지출도 계획적으로 하시면 더 좋습니다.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이 활력을 높여줍니다. 오늘의 행운의 색상은 하늘색, 행운의 숫자는 33입니다. 작은 여유가 큰 행복으로 이어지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월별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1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말보다 진심 어린 행동이 큰 신뢰를 이끌어냅니다. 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일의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주변의 시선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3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지나간 일에 집착하기보다는 현재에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음을 정리할수록 내면의 에너지가 채워집니다. 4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금전 흐름이 나쁘지 않으니 안정적인 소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과한 지출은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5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새로운 아이디어나 제안이 주변에 좋은 반응을 이끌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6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건강과 휴식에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한 날입니다. 과도한 일정보다는 몸과 마음을 쉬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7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감정 표현에 있어서 섬세함이 요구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시는 태도가 관계에 도움이 됩니다. 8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에 대한 집중력이 높아져 성과가 기대됩니다. 작은 성취도 충분히 스스로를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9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예기치 못한 연락이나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판단하되 열린 마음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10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과거보다 현재의 관계에 집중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현재 곁에 있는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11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계획한 일의 진척이 더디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자신을 챙기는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작은 휴식이 생각보다 큰 회복을 줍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 인생은 편안한 영역의 끝에서 시작된다. 닐 도널드 월시. 닐 도널드 월시는 영성 작가로 개인의 성장과 변화를 강조한 인물입니다. 이 말은 익숙하고 안전한 영역을 벗어날 때 비로소 진정한 삶과 성장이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오늘도 용기를 내어 새로운 도전에 한 걸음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의 도전이 더 큰 성취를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